자, 수비수 세 명 공격
빠졌어요, 빠졌어요.
자, 들어갑니다. 왼발 각도로 치고 들어가고요. 페널티박스 안쪽에 두 명이 돌았습니다. 오른발 각도 페인트 슛!
아, 네.
네,
미끄럽기 때문에 잘 잡히지가 않아요, 볼이.
네.
자,
자, 되돌려 받았죠.
자, 걸렸어요.
오, 잡았습니다. 슛! 아, 몸으로 맞고요. 골키퍼 계속 잘 선방하고 있습니다. 몸을 사리지 않고 있는 골키퍼 정민기. 아, 들어갈 듯 했었는데.
측면 쪽 볼 띄웠습니다. 헤더! 골키퍼 막아냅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있고요.
네. 코너킥. 중앙 헤더! 다시 한번 막아냅니다. 정민기 흘러나갑니다.
아, 이거 막았어요. 네.
좌측면 올라갑니다. 어, 빠져! 자, 뒤에서 골키퍼 막았습니다. 정민기. 스쿠타파스 장윤호 선수가 볼 가까이 있고요. 자, 흘려주고 슛!
오, 골키퍼 선방!
정민기.
아, 지금 슈팅이 굉장히 위력적이었는데 정민기 골키퍼의 선방이었습니다.
네.
그 승리가 온전히 다음 경기로 이어질 것 같지는 않거든요.
네, 자 원기종이 뚫어냈습니다. 오른쪽에서 중앙으로 들어가는데요.
원기종
막았어요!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정민기 선수가 뭐 팀을 수렁에서 구해냈습니다. 바이오! 바이오가 꺾어줍니다.
박진섭!
박진섭! 떠납니다.
자, 지금 볼의 속도는 골 라인을 통과하는 속도는 영 점 이 초, 영 점 삼 초예요.
네. 천천히 가다가 조수철 슛!
갑니다.
아, 잡아냈습니다!
와, 이거
잡아냈습니다. 정민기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이
어, 만들어서 옮기는 것보다는 자, 우회전.
백정도.
오, 예. 자, 정말 멋진 슈팅을 보여줬습니다만 정민기 골키퍼의 또 슈퍼 세이브도 한몫을 해줬네요.
네.
이게 지고 있습니다.
네, 최강원 갑니다. 골키퍼 잡았다 놓치고 다시 한번 나갔습니다. 거거든요. 골키퍼가 지금 미끄럽기 때문에요.
그렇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볼이 바운드가 되면서 상당한 스피드를 보여줬고요.
네.
자, 정민기 골키퍼 갔어요.
자, 먼 거리 다시 한번 올려줍니다. 흘러 나가기 전에 안쪽 깔아줬습니다. 정민기가 막아냈습니다. 자책골이 나올 뻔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부상이 있긴 하지만
자, 중앙으로 올라왔습니다.
찬스예요. 슛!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는데요.
안 들어갔는데.
예.
이야, 정민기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어, 여기서 살려내면
밀고 들어갑니다. 자, 조규성이 주고 들어갑니다. 역습 기회입니다. 공격 숫자 많습니다.
사 대 일인데요.
오른쪽 측면에 조규성입니다.
사 대 일입니다.
반대쪽에 정재희 선수가 들어가 있고요.
조규성이고요. 반대쪽 반대쪽 되는데.
조규성 계속해서 들어갑니다. 조규성, 조규성! 이번에는 욕심을 냈고 그런데 정민기 골키퍼가 조규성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네.
이번에는 심상민의 왼발.
자, 가는데요.
얼리 크로스 시도.
자, 가는데요.
자, 정재희 박스 안쪽.
자, 찬스요. 찬, 슛!
왼발 슈팅! 막아냅니다.
슛!
세컨 볼.
어!
아, 정민기 잡아냅니다.
이야, 박상영 선수인데요.
자, 박상영.
자, 찬스죠.
박상영 뜹니다.
중앙으로 내줬고 박상혁
주고 도는데요.
다시 한번 박상혁.
자, 박상혁인데요.
박상혁. 포스트 노립니다. 정민기.
야, 지금도 정민기 선수가 날았어요.
네. 아, 오늘 정민기 골키퍼 진짜 좋은 선방 많이 보여줍니다.
네.
자, 핸드 프로필.
자, 조규성 선수인데요.
받아주고 정재희 뒷공간인데요.
어, 반대쪽인데요.
정민기 나와서 잡아냅니다.
네. 네. 자, 볼 띄웠습니다. 가는데요. 자, 열렸어요. 자, 왼발 아웃 골키퍼 바로 앞에서 막혔습니다. 정민기 골키퍼가 볼을 막아주었습니다.
수비수가 밀착하는 것을 인지하고 빠른 템포로 슈팅하려고 했던 의도 좋았어요.
네, 들어갔어요. 부산의 공격입니다.
왔습니다.
왼발 슛! 아, 골키퍼! 자, 빠르게 들어가다가 얼리 크로스 헤더 안병준 바로 앞에서 자, 오른발 슛! 어, 다시 한번 정민기! 또 한 번의 슈퍼 세이브가 나오는 정민기 골키퍼입니다.
자, 프리킥 붙여줍니다. 헤더! 골키퍼 정민기의 펀칭!
아, 지금 새처럼 날아서 아주 손으로 멋지게 쳐냈습니다. 자, 측면에서
반대쪽! 자, 골키퍼 쳐냈습니다.
자, 측면 공을 살려내고 있습니다. 김영환입니다. 전방으로 붙여주는데요.
어,
박동진. 그러나 유종현의 높이 세컨 볼 바로 슈팅. 어. 정민기가 쳐냅니다. 자, 그리고 태클. 아, 올 시즌 정말 정민기는 K리그 원, 투에서도 합쳐서도 정말 손에 꼽힐 만한 활약입니다. 허용준, 허용준 밀고 돌아갑니다. 허용준 그대로 때립니다.
정민기.
알리바예프의 어, 중앙 쪽으로의 패스 통했습니다. 그리고 김승섭까지 연결이 됐어요. 김승섭 오른발 떴습니다.
아,
김승섭의 결정적인 슈팅. 하지만 정민기 선수의 손을 뚫지는 못했습니다.
밀고 들어갑니다. 윌리안 공격 둘, 수비 둘.
예,
윌리안, 윌리안, 윌리안 밀고 들어갑니다. 윌리안 접고 마무리. 그러나 정민기 내 선수거든요.
아.
왼쪽으로 자, 이번에 자신감 있게 보여줘야 돼요.
열려 있습니다. 반대쪽도.
유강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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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강현.
자, 정민기가 안양을 다시 끌어올립니다.
지금 유강현 선수도
안병준을 최전방에 두고 있고, 자, 지금 박정인 오른쪽으로 빠져나오고 왼발 슛!
자, 나오면요.
벼락 같은 슈팅이 나왔습니다. 안병준
많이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완벽히 수비 대응을 갖추고 있는 에프씨 안양인데 중앙 쪽 찔러줬습니다. 발로텔리.
자, 이종호! 오, 정민기 선방!
슈퍼 세이브입니다. 정민기.
들어 올려주면서 왼쪽 측면. 아, 닐손 주니어의 커트. 조나탄 버팁니다.
오, 자, 반칙 아니에요.
자, 반칙 아닌데요. 그대로.
이야,
먼거리에서 슈팅까지 시도를 해봅니다.
와.
강수일, 강수일 기회가 왔습니다.
강수일,
골키퍼 나와 있습니다.
강수일.
문 비어 있고요. 정민기의 판단이 좋았습니다.
네.
다시 헤더. 자, 지금의 패스 통했는데요. 자, 측면 쪽을 타면서 최초 크로스.
아.
골키퍼 정민기의 판단 좋았습니다. 로즈에게 헤더.
박민규 올라가는데요. 돌아섰습니다. 박민규 밀어주고 안병준의 오른발! 이야, 이 안병준. 야, 이건 정민기 선수 아까 실점 장면에서의 아쉬움을 완전히 날리는 중요한 세이브입니다.
내려가서는 그 지역으로 공간을 줄 수 있거든요.
어, 중간에 볼 뺐습니다.
자, 열렸나요?
오른쪽으로 연결합니다.
열렸나요? 자, 두아르테.
두아르테입니다. 두아르테, 두아르테 슛! 흘러나온 볼.
자, 네.
정민기의 선방이었습니다.
예. 조나탄 선수도 소속팀인 에프씨 안양이 곧 이제 다이렉트 승격을 바라보고 있는 현 위치에서 자신만이 어떤 빠져나가기를 위하는 그런 생각.
네. 자, 사무엘인데요. 왼발 슈팅, 자, 세컨 볼 막아내요. 정민기. 자, 밀고 들어갑니다. 자, 박스 안쪽 발로텔리.
자, 볼 빠졌어요.
김현욱에게. 자, 김현욱입니다. 김현욱 오른쪽에는 사무엘이 들어와 있습니다. 왼쪽에는 올렉, 오른쪽 측면에 사무엘에게.
자, 해결해야죠. 사무엘 해결해야죠.
자, 사무엘.
자, 정민기 골키퍼.
오, 정민기 막아내고요. 아코스티 걷어냅니다.
선두, 선순위 상위권의 선수 팀을 끄집어 내리려고 하는 그런 전남의 목표인데.
자, 돌아서면서 사무엘이 때리고요.
자,
발로텔리, 정민기 또 한 번 막아냅니다.
자, 지금은 정민기 골키퍼의 아주 판단이 좋았죠.
네.
고영규, 자, 왼쪽에서 가운데로 접근 줄곧 찼습니다.
자, 이건
자, 돌면서 돌면서 내놓습니다. 슛! 골키퍼 선방! 이어지는 서울 이랜드의 코너킥 서재민입니다. 왼발로 감아서 올라갑니다. 헤더!
자, 오,
헤더! 슛! 다시 한번 넘어갑니다. 와, 지금은 뭐 완전히 비어있는 골문이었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와, 이게 안 들어가네요.
네.
이게.
자, 반대편 노려보고 있습니다. 바비오 깔아줍니다.
잘 봤고요.
자, 열렸습니다. 다시 한번 오른발 슛!
네. 정민기.
스쳐갑니다.
네, 잘 봤어요.
반대쪽 바이오 쪽으로.
야, 자, 바이오요, 바이오요, 걸렸어요.
잘
바이오! 이야, 슈퍼 슈퍼 세이브입니다.
네. 바이오의 묵직한 슈팅, 체중을 다 실었어요.
정민기 골키퍼가 지금도 일단은 수비수들한테 얘기하는 것은 왜 나가주지 않느냐.
네. 에프씨. 자, 코너킥 흘러나왔습니다. 슛! 오! 다시 한번 쳐낸 볼. 자, 윌리안이 또 치고 들어갑니다. 반대쪽에는 에르난데스가 있는데 윌리안 슛! 윌리안! 네.
압박을 해내서 볼을 본인들 골로 가져와야 돼. 못 가져와요. 자, 이거 또, 또 무너졌네요.
그렇습니다. 자, 경남 가운데로 에르난데스 원터치 패스 슛!
무너졌어요. 이거, 어, 어!
골키퍼 정민기 막아냈습니다.
어.
쐐기 골이 나올 뻔했는데요.
그렇습니다. 레안드로 주고, 아, 공간이 너무 좁은데요. 민준영의 오른발! 오, 골키퍼 정민기. 민준영의 왼발 넘어갑니다. 자, 들어서는 볼. 자, 이게 공교롭게
그대로 오른쪽에서 최준 드로잭에게 넘겨줍니다. 드로잭의 오른발 크로스 반대쪽 슛! 막아냅니다! 정민기! 자, 아직 살아있습니다. 박스 안쪽 그대로 잡아냅니다.
이야. 이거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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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입니다. 와, 이거 정민기가 막아냅니다. 자, 가운데로 이태민 선수인데요.
자, 접어내면서.
먼 쪽에, 먼 쪽에 여기 어 좋아요.
자, 한번 접어냅니다.
반대쪽에 반대쪽.
직접 때릴 듯 오른쪽으로 드로잭.
뿌려줘야죠. 뿌려줘야죠. 그렇죠. 자, 여기서 과감하게 해야 됩니다. 드로잭이에요. 드로잭. 드로잭.
슛!
정면 다시 잡아냅니다. 정민기 골키퍼.
자, 코너킥 헤더! 네, 손에 맞고 나갔습니다.
일단 판단한 부분.
네.
김인성 선수는 파악을 하고 있는 거죠. 오늘 같은 경기는 경기 속도를 줄이지 않고 과감하게.
자, 이런 패스죠. 자, 지금도 좋아요. 반대쪽 갑니다.
자,
헤더! 네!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왼쪽 박스 쪽 접근했습니다. 박스 안으로 들어갑니다. 한번 제끼고 날아줍니다. 골키퍼 쳐낸 볼. 저 멀리 가질 못했고 다시 잡아냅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내주고요. 박세진. 자, 공간으로 한번 접고 들어갑니다. 왼발 크로스 골키퍼 펀칭 정민기 밀어냈습니다.
다시 이상민의 헤더. 자, 이런 볼을 이제 어느 팀이 소유하느냐 이게 중요한데.
어,
돌아섭니다. 자, 왼발 슛! 골키퍼 정민기의 선방.
그러니까 상대를 끌어내고 그리고 뒷공간이죠.
김정환의 크로스 까데나시 쪽으로 연결합니다. 다시 왼쪽에서 김인성. 어, 앞쪽으로 김선민 쪽으로
연결됐는데 반대쪽!
정민기 맞고 나갔습니다.
야, 지금도 정민기 선수 슈퍼 세이브고요.
네.
김선민 선수 돌아가는 움직임 너무 좋습니다.
자, 안쪽 오른쪽에서 먼 거리 오른발 슛 직접 때립니다. 치고 있고.
자,
자, 윌리안, 윌리안의 오른발 슛 막아냅니다. 정민기 골키퍼.
아, 지금 뭐 그야말로 이 장면은 잘 때리고 잘 막았다라고밖에는 표현이 안 되겠네요.
아, 맞습니다.
네.
예.
자,
자, 정충근 낮은 크로스 뒤쪽 세컨 막아냅니다.
정민기. 와우. 이야, 이걸 막아내네요.
순간적인 놀라운 반응으로 골을 막아내는 정민기 골키퍼.
와. 이야.
자, 허율을 살려냈습니다.
어, 성급적으로 허율입니다.
빨라요, 빨라요.
허율, 허율 반대쪽.
자, 들어가네요. 네.
정민기의 집중력이 돋보였습니다.
끌어들이기 위해서 뒤쪽에서 아, 위험해요, 위험해요.
어, 헤이스. 자, 헤이스 슛! 네, 정민기의 선방이 나왔습니다.
조유민 스치면서 반대편 레안드로 다시 크로스 골키퍼 정면!
어, 헤더! 자,
볼 밀어냅니다.
와.
야, 조유민의 헤더가 다시 나왔어요.
근데 이건 정민기 골키퍼가 너무 잘 막았어요.
네, 슈퍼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정민기.
선택을 빨리 내려야 돼요.
예. 띄워주는 상황인데요. 떨어지는 공 제대로 맞지 않았습니다. 황태현이 내줬고 오른발 막았습니다.
자,
정민기의 선방.
자, 왼발에 박세진, 오른발에 김강국 선수인데요.
오른발로 올려줬어요. 감아차서 건드립니다. 정민기 골키퍼.
지금도 감차였고요.
예. 머리로 밀어넣었고 흘러나오는 공 김채훈 안쪽에서
자, 슛!
슈퍼세이브! 와, 정민기 골키퍼.
와, 이걸 막아냅니다.
예.
국내에만 집중하고 있죠.
네. 자, 팽팽한 시간입니다. 산드로 달려갑니다.
슛! 막았습니다.
아, 막았습니다.
와, 슈퍼 세이브입니다.
야, 네, 경기가 엎치락뒤치락.
눈빛이 살아있었어요.
야, 이거 산드로에게는 너무 이거 큰 데미지인데요.
어, 또 빠져나왔어요.
네. 정원진. 정원진이 앞쪽에 자, 흘려줬습니다.
자,
기회입니다. 드로제, 드로제!
드로제! 막았어요.
정민기의 선방. 십육 라운드 대전전 이후에 지금 도움이 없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코너킥.
오, 자,
슛! 네. 자, 치고 올라가는데요. 자, 여기서 라마스 밀어줬습니다. 슛! 아, 살짝 벗어났어요. 진석 감독의 마음을 사로잡는 장면이 나오길 기대합니다.
오, 이거 봤어요.
정민기.
네.
였고 다시 한번 뺏어옵니다. 이우혁 중앙으로 연결 뒤쪽으로 보내줬습니다. 머니치 잡아놓고 이광진 쳐냅니다.
이강진 선수가 잘 때렸습니다만, 자 이거
다시 올려줬어요. 헤더! 또 한 번 잡아내고 있는 정민기. 자, 빠르게 따라붙어야 됩니다. 원기종.
그렇죠.
측면, 고경민 올려줬어요.
측면 쪽에
헤더!
아!
쳐냅니다.
아!
등졌습니다. 빠르게 크로스 날아갔고요. 뒤쪽 대기. 다시 한번 세컨 볼 가져가는 이후권이에요. 오른발!
정민기!
정민기!
시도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길게 던져줬습니다. 헤딩. 세컨 볼 버텼어요. 이후권 밀고 가면서 슈팅! 아! 정민기! 승점을 정민기가 구해내면서 이렇게 양팀은 무승부를 거두게 됩니다.
경합 상황인데요. 볼 잡아냈어요.
아, 이유영 확실히 후반에 달라진 모습이에요.
네. 자, 직접 때립니다. 아, 선방 비어 있어요. 자, 뚫어냅니다. 중앙 쪽 왼발 슛! 정민기 잡아냈습니다.
발전을 해오면서 다시 한번 이제 팀을 안양으로 오게 됐는데 먼 거리 왼발!
어쨌든 간에 호흡을 꽤 맞춰왔기 때문에
카이저 뒷발로 빼내줬고 슈팅!
자, 코너킥이에요.
정민기의 선방이었습니다.
어, 지금 다시 들어섰고요. 전남. 일단은 중앙에 있었던 발로텔리에게 다시 왼쪽으로 가면서 잘 봤습니다. 깔아서 크로스.
어, 발로텔리 왔어요.
발로텔리! 오, 정민기! 아, 에프씨 안양의 철벽 수문장 최후방에는 정민기가 있습니다. 찍어 올렸고요. 멈춥니다. 오른발!
야,
와, 다시 한번 정민기 그리고 블라나 오른발 빗맞습니다.
봤을 때는 저런 상대의 압박을 좀 벗어날 수 있는 공격이 좀 필요한데, 자, 일단은
길게 다시 한번 때려요.
자, 이재성의 왼발 슈팅이 있었습니다만은 에프씨 안양에는 정민기 골키퍼가 지키고 있습니다. 아니에요. 야, 공간 레안드로, 레안드로
자, 빠르게 스피드가 좀 여기서 네.
왼발 슛!
오, 네.
흘러나온 볼 다시 한번 슛!
막았어요!
막아냈어요.
자, 이준재가 다시 어깨를 집어넣습니다.
자, 티아고!
뺏어왔어요. 막았습니다, 정민기.
박민서 돌파 시도. 어. 박민서 왼발 슛!
아, 정민기.
네, 코너킥 그렇습니다. 경남.
내릴 듯 하다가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자, 전진우 왼발. 같은 모든 힘을 오늘 여기서 다 쏟아내고 이제 쓰러지는 게 오늘은 이제 그게 맞는 경기 내용이니까요. 자, 떨어지는 볼 중앙쪽으로, 자, 오른쪽으로 유승우 들어갑니다. 유승우 슈퍼세이브 정민기. 자, 빙글 돌면서 명준재, 자, 명준재 이번에도 막아내는 정민기. 키커는 사리치. 출발. 사리치 슈퍼세이브 정민기, 이걸 막아냅니다. 정민기 슈퍼세이브. 아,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요? 엄청난 세이브를 보여주고 있는 정민기입니다. 전진우 볼을 따냈습니다. 그리고 안병준 쪽으로 넘깁니다. 안병준, 오현규가 들어가는데 안병준! 저번에 정민기, 어, 정민기 오늘 세이브 여러 차례 지금 나옵니다.